산성, 중성, 염기성 용액의 지시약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홈판에 파란색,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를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이 리트머스 종이가 산성, 중성, 염기성 물질을 만났을 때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산성 물질인 염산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험 결과를 보면 푸른색 리트머스 종이가 붉은색으로 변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증류수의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류수는 푸른색, 붉은색 리트머스 종이에 넣었을 때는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수산화 나트륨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산화 나트륨은 염기성 물질의 대표 주자입니다. 수산화 나트륨을 리트머스 종이에 뿌렸더니 붉은색 종이가 푸른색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죠? 두 번째 지시약은 메틸 오렌지 용액인데요. 아쉽게도 오늘은 메틸 오렌지 용액을 구하지 못해서 실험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실험 결과만 안내하면 메틸 오렌지 용액은 산성 물질을 만났을 때만 붉은색으로 변하고 증류수나 염기성 물질을 만났을 때는 노란색으로 존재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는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빈 홈판에 산성 물질, 중성 물질, 염기성 물질을 각각 담고요. 페놀프탈레인 지시약을 한 방울씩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놀프탈레인 지시약은 투명한 색깔입니다. 넣어볼게요. 염산에 넣었더니 아무런 색깔 변화가 없습니다. 증류수에 넣었을 때도 색깔 변화가 없죠? 그 다음 수산화 나트륨에 넣었을 때는 색깔이 붉은색으로 변하게 됩니다. 이것으로부터 페놀프탈레인은 염기성 물질을 만났을 때만 붉은색으로 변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죠? 마지막으로 BTB 지시약을 이용한 색 변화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산성 물질을 따르고요. 중성 물질, 염기성 물질을 각각 통에 담습니다. 그 다음 BTB 지시약을 한 방울씩 떨어뜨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BTB 지시약은 평상시에는 이런 푸른색을 띠고 있습니다. 산성 물질에 넣은 경우에는 색깔이 노란색으로 바뀌게 되죠. 두 번째로 중성 물질에 BTB 용액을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색 변화를 살펴보기 위해서 좀 섞어볼게요. 자, 섞은 후에는 색깔이 초록색으로 바뀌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염기성 용액에 BTB 용액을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도 푸른색이지만 염기성 물질과 만났을 때는 더욱 선명하게 푸른색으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추가로 pH 테스트 페이퍼를 준비를 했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종이는 재를 떨어뜨렸을 때 산성인지 염기성인지를 확인할 수 있는 종이입니다. 용액을 떨어뜨렸을 때 종이의 색깔이 바뀌게 되는데 붉은색에 가까울수록 산성이 진한 것이고 반대로 초록색에 가까울수록 염기성이 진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종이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pH 테스트 종이를 이용해서 이 염산, 증류수, 그리고 수산화 나트륨의 pH, 즉 산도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필요한 만큼 종이를 올려놓고요. 산성 물질, 염산을 먼저 떨어뜨려 볼게요. 염산을 떨어뜨리게 되면요. 한 방울 떨어뜨렸는데 색깔이 즉시 붉은색으로 변하게 되죠. 그래서 이 염산이라는 물질은 매우 강한 산성을 띠는 물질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색깔을 확인해 보더라도 이 pH 척도에서 일에 가까운 아주 붉은색을 띠고 있죠? 두 번째로 증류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류수를 pH 종이에 떨어뜨리면 자, 색깔이 좀 바뀐 것 같나요? 와 육 사이 색깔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순수한 증류수는 pH 칠이 나와야 되는데 실제로 이 증류수는 중성을 띠고 있는데 산성 쪽에 조금 더 가까운 그런 상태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수산화 나트륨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색깔이 거의 보라색이 될 정도로 매우 선명한 푸른색을 띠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pH 척도 중에서는 십일에 가장 가까운 색깔이고요. 따라서 이 물질은 염기성이 아주 강한 물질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